안녕하세요. 오창록 전문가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고자 발빠르게 장 끝나자마자 달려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모두의 종목 톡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또 금일 장 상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일 점 오 퍼센트가량 상승한 삼천백육십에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 지수는 조금 폭이 좀 적네요. 영 점 사 퍼센트가량 상승한 구백팔십일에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수급에서 어느 정도 좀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보시면 거래소에서는 개인이 매도를 하고 외국인이 매수를 했습니다. 이천이백억 정도. 그래서 외국인들이 힘이 조금 더 셌네요. 오늘도 외국인들이 매수한 코스피는 좀 많이 올랐고요. 반대로 개인 투자자들만 매수가 들어온 코스닥 같은 경우 삼천육백억 정도 매수가 들어왔는데요. 외인과 기관들의 매도가 나오면서 아무래도 좀 덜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특히나 장 막판에 세 시 십 분부터 삼성전자가 엄청나게 상승을 하면서 플러스로 전환을 시켰어요. 그러면서 끝나는 바람에 코스피가 상대적으로 조금 더 상승폭이 컸다, 막판 돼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자 참여 이벤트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상담을 원하시는 종목과 매수가, 비중, 그리고 상담 내용을 공일공 팔팔오사 공팔육칠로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종목에 대한 고민 상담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상담 전에 아래, 영상 아래에 있는 화살표 누르시면 종목 상담을 할 수 있는 주소가 나옵니다. 급등주 무료받기 주소를 누르시면 보다 쉽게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청자분들이 보내주신 종목 상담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종목입니다. 사일이팔 번 분이 보내주신 상담 내용인데요. LG디스플레이 매수가 만 칠천구백 원, 비중은 십오 퍼센트. 궁금하신 내용은 삼월에 공매도 부활한다는데 그때까지 가져가도 될지라고 물어보셨습니다. 한번 LG디스플레이 차트 한번 봐볼까요? 차트, 자, 여기 그려놨습니다. 여기 만 칠천구백 원. 자, 오늘 십 퍼센트가량 급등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아마 오늘 장중에도 지금 많이 고민하셨을 거예요. 이거를 언제 팔아야 될까? 일단은 먼저 궁금하셨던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공매도는 아직도 지금 나라에서 뭐 심의를 하고 있지만 오늘 나온 뉴스들, 오늘 나온 뉴스가 조금 좋았어요. 저희한테는. 공매도 금지를 삼 개월 정도는 연장할 수도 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오늘 장이 우리나라가 좀 많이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게다가 LG디스플레이는 또 어제 LG전자가 그동안 엄청나게 적자만 와장창창 보던 핸드폰 사업 분야를 매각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오늘 LG전자도 엄청나게 상승했거든요. 그러면서 LG디스플레이 또한 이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수혜를 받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답을 좀 내려드리자면 LG디스플레이는 쭉 들고 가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공매도가 유월까지 이제 좀 연기가 된다라고 하면은 목표가 한 삼만 원까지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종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이칠삼 번 분이 보내주신 종목인데요. 바로 강원랜드입니다. 매수가 이만 오천 원에 비중은 이십 퍼센트. 칠월에 매수한 이후에 계속 보유 중입니다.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할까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네요. 차트 한번 봐도록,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원랜드 차트고 우리 시청자분의 매수가는 딱 이만 오천 원입니다. 지난 칠월에 매수하셨으면 또 거의 고점에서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 한 번에 이제 이십 퍼센트를 담으셔서 어, 좀 안타까운 부분이긴 한데요. 만약에 이제 요 부분에서 보시면 여기서 매수를 하셨죠. 여기서 매수를 하셨는데 한번 여기 그 이후에 이제 다른 지역에서 조금이라도 추가 매수를 하셨다면은 아마 이번 지난주쯤이죠. 십사일, 십오일 그때쯤 이제 매도를 한 번쯤 하셨을 수 있겠는데요. 일단은 강원랜드 자체가 이제 뭐 주가 흐름 자체가 외국인 카지노 쪽으로 좀 쏠려 있죠. 매출이. 그렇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와도 이 주 동안 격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외국인 관광객들이 아직까지는 글로벌 질병 때문에 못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보시고 투자하는 거다라고 하면은 강원랜드는 좀 더 들고 가셔도 되겠지만, 만약에 그게 아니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현재가 기준으로도 매수가 대비해서 지금 마이너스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장 상황에 맞는 종목들로 매매하시면 이 퍼센트 정도의 약손절은 충분히 메꿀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루 정도 좀 더 더 보시면서 매수가 위에서는 비중을 절반 정도는 덜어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종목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삼사이이 번 분이 보내주신 종목이네요. 바로 넷마블입니다. 매수가 십삼만 구천 원, 비중은 이십 퍼센트, 손절에 시월에 매수하였습니다. 손절해야 할지 궁금합니다. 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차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넷마블은 작년에 한번 큰 이슈가 있었었죠. 큰 이슈가 있었는데요. 한번 매수가 한번 그려볼게요. 십삼만 구천 원. 보시면은 이제 시월에 거의 다 빠진 자리에서 매수를 하셨네요. 여기서 시월에 매수를 하셨으면 아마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셨을 거예요. 일단은 뭐 이 종목을 봤을 때 바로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 이제 여기 유월부터 이제 구월 달까지 상승을 할 때 넷마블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죠. 그래서 수혜주로 꼽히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그럼 저는 한 번 더 질문을 하면 넷마블은 뭐 하는 회사죠? 바로 게임 회사입니다. 게임 회사. 글로벌 질병 때 게임 회사들이 그래도 수혜를 좀 많이 받았어요. 근데 이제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지만 넷마블 같은 경우는 일단은 한번 자, 본업이 아닌 가지고 있는 투자 지분 이슈로 인해서 한번 큰 폭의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주가에 약간 괴리가 생겼어요. 괴리가 생기고 나서 그 이후에 지금 보면은 이렇다 할 상승, 하락이 딱히 안 보이죠. 신기한 거는 다른 게임주들은 한 번씩 위로 튀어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넷마블은 좀 엉덩이가 좀 많이 무거워요. 무거워서 넷마블이 올해는 분명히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신작이 출시가 지금 기-, 기다리고 있는, 대기하고 있는 게임들이 되게 많은데요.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지금 시장 보시면은 십이월 달, 일월 달 코스피, 코스닥 계속 올라왔죠. 계속 올라왔는데 어? 넷마블만 봤을 때는 지수 그냥 제자리인 것 같아요. 아니면 오히려 빠졌거나. 그러면 이 말은 시장보다는 좀 많이 약한 종목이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대에서는 손절은 조금만 더 보시고 저는 손절가는 십일만 오천 원 정도 제시해드리고요. 만약에 이제 게임주들이 조만간 한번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때 상승한다 라고 하면은 시청자분의 매수가 위해서는 차라리 다른 종목으로, 게임주 중에서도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삼공팔삼 번이 삼공팔삼 번 이제 고객분께서 이제 물어보시는 종목이네요. 바로 현대위아, 매수가 팔만 천 원, 비중은 십오 퍼센트입니다. 수익 구간이지만 너무 고점이라서 전액 매도를 해야 할까요? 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이거 물어보셨을 때가 이때실 텐데 이때도 고점이잖아요. 근데 오늘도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더 걱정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시청자분의 매수가 한번 찍어볼까요? 팔만 천 원 요쯤 되겠네요. 일단은 거의 이제 뭐 한 오십 퍼센트 수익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일단 많이 축하드리고, 일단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어제 이제 기아차 관련 종목들, 현대기아차 관련 종목들이 이제 뭐 기아가 애플카를 뭐 맡아서 뭐 생산할 수도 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자동차 관련주들이 어제 그리고 오늘 한 번 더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현대위아 또한 그러한 현대차 그룹의 계열사이기 때문에 이제 수혜를 보면서 이제 아직까지는 확정은 아니지만 사실 제가 알기로는 애플 같은 경우는 썰은 있어도 먼저 발표하는 일은 사실 별로 없어요. 뭐 비밀 유지 계약서 이런 거를 애플이 얼마나 꼼꼼한 회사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장기적으로 봤을 땐 좋다. 하지만 제가 하나만 딱 말씀드리면 만약에 기아차가 아닌 다른 글로벌 자동차 기업들과 만약에 애플이 협업을 한다라는 공식 뉴스가 나오게 되면은 그때는 조금 많이 힘들어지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일만 원 부근에서 만약에 한 이십 퍼센트만 빠지더라도 바로 이제 시청자분들 매수가까지 내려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현재 비중 십오 퍼센트 중에서 더 올라가는 건 더 올라가는 대로 먹고, 아니면 지금 수준에서 뭐 비중을 오 퍼센트 아니면 십 퍼센트 정도는 내일 금요일이죠. 하필이면 또 내일, 내일장에서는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정리를 해보면은 자동차 관련주들, 특히 현대기아차 관련주들은 좋다. 하지만 언제 지금 상승을 만든 뉴스와 반대되는 뉴스가 나올지 모르니 일부는 챙겨두시는 게 좋겠다라고 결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자 참여 이벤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상담을 원하시는 종목, 매수가, 비중, 그리고 궁금하신 상담 내용을 공일공 팔팔오사 공팔육칠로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종목에 대한 고민 상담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 주식 전문가들이 고심 끝에 만들어낸 브이아이피 리포트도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